<laughs> 야, 도마 한 번도 안 해봤네.
아, 그거, 그거 안 해본 거구나.
감옥을 부순 건 시작에 불과했지. 왕국을 무너뜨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, 드립이겠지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씨.
아, 애쉬 맨날 나와. 씨, 배는 셔 저거. 아,
아, 이 크기도 바꿔놔가지고 이거 뭐가 기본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. 씨. 아, 이또 큰데? 사십인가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이씨. <laughs> 불안하게 저러냐.
감옥이 없었다면 진정한 자유도 몰랐을 테지.
또 피해. 무서워요. 아, 무서워. 여기 무서워.
이 땅은 마법사가 접수하지.
에이, 리시도 안 받았어. 얘네도.
어우, 뭐야. 상대는 리시 받음.
와, 나 그럼 차익 좀 많이 벌었네.
퍼스트 블러드.
아, 미친놈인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갈등은 결국 진실에 닿게 하지.
<laughs> 이거 십오 분 게임 하겠는데? 상대 왜 이래, 수준.
<laughs> 제가 오랜만에 하긴 하나 보다. 얘네가 거의 얘네 말이 좀 아래에 있나 보네.
해방을 위하여! 네 주인과 함께 죽어라!
<laughs>
너도 결국 한통속이야.
평원이 여섯 시에 된다네요?
오케이. 믿고 있었다고.
어디 한번 잡아보시.
<laughs> 뭐 벌써 아니 무슨
뭔 소리야?
난 누구도 섬기지 않아.
아, 이거 진짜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좀 그건데? 진짜 얘들 좀 레벨이 낮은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수준이 좀
형과 아우가, 아비와 아들이 칼을 겨누게 될 거다.
아, 진짜 봇이야?
아니야. <laughs> 뭘, 뭘 못 쳤냐. <laughs> 왜 그래?
아니, 봇 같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근데 미드가 좀 미드가 좀 못하는 것 같긴 해.
아니, 지, 아니, 진짜 봇 같은데?
저들은 돼지와 양에 지나지 않아.
<laughs> 아니, 아니, 뭐야?
아, 웃기네.
아니, 아이디도 그렇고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 뭐야 이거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기냐.
달콤한 해방이야.
아,
학살 중입니다.
호피님,
아, 패작들인가? 일부러 빨리 끝내려고? 그거 스- 정지 먹은 사람들 노멀 돌리는
아니,
선, 악, 그게 대체 뭔데?
게 승리로 바뀌지 않았나? 그게 판수가 아니라? 노멀
아니, 진짜 봇 같아. 나 진짜,
아, 그러니까 애들 다 똑같긴 하다 진짜 좀 뭔가 이상해.
학살 중입니다.
뭐지?
그들의 사슬은 이제 내 무기가 됐지.
아니,
아니 뭐 나는 할 것도 없이 그냥 게임이 끝났는데?
아이러니하지 않나? 눈을 떴어.
아니, 못한다의 문제가 아니라, 진짜 움직임에서 사람의 그 모습이 안 보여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거 봇 맞다. 이거 봇이야, 이거.
난 원래 같이 있었어.
아닌가?
아니 아니기도 해.
<laughs> 아닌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야 이거. 얘 자이라 풀 빠졌어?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주인도 종도 없는 세상을 보여주겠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, 이거, 이거 뭐, 이거 수류 탓 같은데?
뭐 되게 이상하긴 하다.
고귀한 혈통이야. 더 달콤하지. 자, 너희가 만든 괴물을 봐라.
아니 이거 진짜 봇 같아.
애들이 좀 뭔가 좀 괴상하긴 해, 플레이가.
아니 우리 봇.
이제 왕이 머리를 조아릴 차례. 바스타야는 오랫동안 고통받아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날 방해하면 더한 고통을 맛보게 될 거다.
뭐지? 아니 우리 팀도 이상해. 저기
아니면
아 그러니까 맞아 맞아.
타이소피아.
우리 수비도 이상해.
죽음뿐.
전장의 지배자.
이제 왕 따위는 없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이게 뭐야?
여기 인질이. 평생 만나지도 못할 왕을 위해 손이 닳도록 일하다니.
여긴 황금색.
인생은 그게 다가 아니란 걸 보여줘야만 해.
진짜 뭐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우리 우리 저 텔 탔어.
더블 킬.
카시가 카시도 텔 타는 것도 그렇고 상대 오공이 텔 bottom 텔 타는 것도 그렇고.
사슬이 하나 둘 쌓이는 분명히
뭐지? 그리고 바로 다시 올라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 이거 텔 펜트 안 되냐 이거?
전설의 출현.
양식이나 양떼에게나 대의를 위하여
성장.
뭐야?
파괴하라고.
뭐야? 뭐야 얘네?
트리플 킬.
아니 이게 뭐지?
어, 빨리 끝내 빨리 끝내.
어, 뭐야, 깜짝이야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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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
감옥 밖의 세상.
아니, 스킬 안 쓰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죽겠다, 잠깐만. 아이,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전설의 출현. 전장의 화신. 더블 킬.
뭔가 괴상하네.
이런 짓을 한두 번 해보는 줄 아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설의 출현.
빈민가 감옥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우리 뽀삐도 이상하다니까? 저거 뭐 하는 거야, 저게?
전설의 출현. 더블 킬.
여긴 내 구역이다. 나에게 조국이란 없지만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실을 본 자는 다신 거짓된 세상으로 돌아가지.
더블 킬. 전설의 출현.
사랑이 좋겠.
더블 킬.
괴물을 원해. 진짜 괴물이 필요해. 유용하게 썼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여기까지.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오, 미친 거 아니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럴 때 내 자리 가야지.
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죽음도 날 올가맬 수 없어.
어, 애들이 채팅도 안 하고. 중국 애들인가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아무 소리 없이.
트리플 킬.
아, 진짜 대체 뭔데?
엔터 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 미친 새끼.
펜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있어.
아이 뺏겼어. 막 이미 뺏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집에 쳐부술
에이스.
전장의 화신.
시간이군.
마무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설의 출현.
<laughs> 아, 쟤 뭐야?
자유의 공기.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아니 저 오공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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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공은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아, 어디도 안 들어왔어.
마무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전설의 출현.
그 미니언이냐고.
더블 킬. 마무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거 영상 올려놔야겠다.
아니 학살 중입니다.
이거 이거 뭐 신고해야 될 것 같아 이거.